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민족입니다. 오늘은 삼월 첫째 주에 청약을 진행하는 종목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싸이버원인데요. 청약 관련해서 이것저것 찾아본 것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싸이버원은 삼월 이일과 삼일에 청약을 진행합니다. 일정이 수시로 변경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변경되면 댓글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환불일은 삼월 오일 금요일이고요. 상장하는 시장은 코스닥입니다. 공모가는 희망 상단 금액이 팔천삼백 원이고요. 공모하는 주식수는 약 백삼십육만 주입니다. 이 중에서 신주 모집으로 육십만 주, 구주 매출로 칠십육만 천 주를 모집하게 됩니다. 무슨 구주 매출이 절반이 넘느냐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잠시 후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요. 공모 금액은 희망 공모가 상단 금액 기준으로 약 백십삼억 원으로서 소규모 공모입니다. 구주 매출 육십칠만 천 주는 전량 자사주를 매각해서 공모를 진행하는 물량인데요. 일월에 청약한 아이캐스트 생각나시죠? 그러므로 구주 매출이지만 신주 모집보다 더 좋은 공모 방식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공모 주식 중에서 일반 투자자에게는 이십오 퍼센트 배정을 한 약 삼십사만 주를 배정했습니다. 소규모 공모이다 보니 배정 물량도 크지가 않네요. 주관사는 키움증권 단독이고요. 일 인당 청약 한도 이만 주입니다. 이만 주 기준으로 맥스로 청약 들어가시려면 약 팔천삼백만 원의 증거금이 필요합니다. 균등 배분 방식은 소수점이 나오면 추첨으로 배정하는 방식이 적용되고요. 그러므로 균등 배분으로 인해 비례 배분 물량은 사용하지는 않게 됩니다. 그래서 균등 배분 물량 예상을 해볼 텐데요. 일단 오로스 테크놀로지 청약 결과를 미루어 보았을 때 키움증권으로 참여한 계좌수가 약 십만 계좌 정도로 예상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균등 배분 수량 십칠만 주에 나누어 보면 일 점 칠 주가 나옵니다. 그러므로 약 칠십 퍼센트는 두 주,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한 주를 배정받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배정되는 주식수가 적지만 그래도 키움증권은 수수료가 없거든요. 그래서 점심값 정도는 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싸이버원 주요 사업 알아볼게요. 싸이버원은 정부 보안과 관련된 관제 서비스와 컨설팅을 하고 있는 아이티 기업인데요. 매출의 약 육십오 퍼센트는 정부 보안 관제 서비스에서 발생이 되고요. 이외 삼십이 퍼센트는 정보 보안 컨설팅으로 매출이 발생됩니다. 이외 사업은 의미가 없는 수준이고요. 이런 정보 보안 관련된 사업은 사실 대기업들은 대부분 계열사나 관계사를 두고 있죠.
그래서 싸이버원의 타겟은 중견기업이나 중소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싸이버원이 주력하고 있는 보안관제는 국내에 이십이 개사가 경쟁을 하고 있고요. 보안 컨설팅은 국내 칠십일 개사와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사업을 하고 있죠. 그래서 진입장벽이 그다지 높지 않은 사업이라는 것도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유통물량 보겠습니다. 아직 기관 투자자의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은 알지를 못하므로 일단 배제를 하고요. 순수하게 상장 후 유통될 수 있는 물량은 약 백구십사만 주입니다. 전체 주식 비중의 사십일 점 팔 퍼센트인데요. 좀 유통 가능 비중이 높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유통 물량 중 기존 주주 비율이 약 십이 점 오 퍼센트이거든요. 그래서 공모주주와 기존 주주의 비율은 일 대 영 점 사로서 이 부분은 그래도 괜찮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싸이버원의 재무 현황은 굉장히 좋은데요. 작년 삼 분기 기준으로 유동 비율 삼백오십구 퍼센트에 부채 비율은 십육 퍼센트밖에 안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익률도 구 퍼센트로 좋은 수준을 보여주는 강소기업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화면 보시는 것처럼 유동 비율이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부채 비율은 점점 하락하고 있습니다. 이익률도 사 퍼센트에서 구 퍼센트로 끌어올린 다음 유지하고 있고요. 이상적인 수준으로 회사가 성장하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싸이버원은 공모가 산정을 위해서 세 개 기업과 비교를 했습니다. 안랩, K사인, 파이오링크인데요. 그래서 선정된 세 개 기업과 비교를 해보면 공모가 기준의 시가총액은 고작 삼백팔십오억 원으로서 비교된 기업들보다 사실 굉장히 적은 수준인데요. 조금 우려스러운 부분이 피이알입니다. 이십 년 삼 분기 이익 기준으로 피이알이 삼십 점 이입니다. 사실 저를 비롯한 투자자들은 상장 후에 공모가 두 배 수준에서 주가가 유지되길 희망하는데 그런 피이알이 육십으로 올라가거든요. 그럼 유사기업으로 비교된 종목들보다 피이알이 상당히 높아지게 되죠. 그러므로 여기에서 공모가마저 희망상단 금액을 초과해서 결정이 된다면 더욱더 불안성이 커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장외 시세도 좀 알아볼까 했는데요. 거래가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매수 호가는 팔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사이였고요. 매도 호가는 만 천 원이었습니다. 공모가 희망상단 금액이 팔천삼백 원인데 매수 호가나 매도 호가가 큰 차이가 없다 보니 지금까지 봐왔던 공모주들과는 좀 다른 환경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제 요약해 보겠습니다. 싸이버원은 삼월 일 주차에 키움증권이 단독으로 주관하고요. 정보보안 시장에서 약 백여 개의 회사와 치열하게 경쟁하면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재무구조를 볼 때는 상당히 선방하면서 회사를 탄탄하게 운영하고 있는 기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사주 매각으로 인한 구주매출 공모도 좋고요. 다만 유사기업과 비교시 피이알이 높은 상태로 상장하는 부분과 장외거래 시세가 공모가와 별 차이가 없는 부분은 조금 불안한 요소로 생각이 됩니다. 또한 소형 공모이므로 균등 배분으로는 약 두 주 배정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좋은 금액으로 매도를 해도 겨우 점심값 정도의 수익이지 않을까 예상이 됩니다. 그래도 저는 균등 배분 수량만 청약을 할 예정인데요. 제가 가진 계좌만 활용해서 들어가 볼 생각입니다. 만일의 경우에 잘못된다 하더라도 손해보는 금액이 아메리카노 한 잔 정도일 것이므로 크게 부담 없다고 생각됩니다. 오늘은 싸이버원의 청약에 관한 정보를 소형 공모주이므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으셨고요. 지금까지 경제적 자유민족 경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괜찮으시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